지금 보시는 것은 태평양 전쟁이 진행 중인 천구백사십이 년 구월에서 시월의 남태평양 세력 분포도입니다. 남태평양에서 일진일퇴의 공방전이 벌어지고 있는 사이 유럽 동부전선에서는 역시 전쟁의 전환점이 될 스탈린그라드 전투가 진행 중이었고, 북아프리카에서는 엘 알라메인 남쪽의 연합군이 롬멜이 지휘하는 추축군의 공격을 저지했고, 또한 연합군 지휘부는 천구백사십이 년 십일월을 목표로 북아프리카 모로코와 알제리를 공격할 토치 작전을 계획 중이었습니다. 이렇게 천구백사십이 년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점은 추축국 군대의 연전연승의 끝이 보이고 연합군이 서서히 반격을 가하는 때였습니다. 이제 수비하는 미 해병대가 공격하는 일본군에 대항해 테나루 전투와 에드슨 능선 전투에서 두 차례에 걸쳐 큰 승리를 거둔 천구백사십이 년 구월 중순에 과달카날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본군 지휘부가 확실히 가와구치 지대 패배 소식을 접한 구월 십오일에서 이틀이 지난 십칠일, 스기야마 하지메 일본 육군 참모총장은 도쿄의 황궁에서 히로히토에게 가와구치 지대 패전 소식과 일본이 나름 생각하는 이유를 전하고 확실하게 준비를 한 다음에 시월에 다시 과달카날의 미군에 대한 공격을 시도하겠다고 보고했습니다. 이츠키 지대의 전멸 소식이 황궁에 전해진 것이 팔월 이십사일, 그때부터 한 달이 채 지나지 않은 상황에서 히로히토는 또 한 번의 패전 소식을 받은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군은 육해군이 동시에 과달카날에 대해 고심하기 시작합니다. 일본 육군과 해군은 과달카날의 탈환을 위해 보내질 병력으로 당시 인도네시아에 있던 마루야마 마사오 중장 휘하의 제이 사단, 그리고 태평양 전쟁 시작 이후 홍콩과 인도네시아 작전에 투입되었던 제삼십팔 사단 병력의 일부를 주축으로 하는 총병력 약 만 칠천오백 명과 화포 백칠십육 문을 과달카날로 보내기로 하고 미군 진지에 다시 한번 공격을 가할 예정일을 시월 이십일로 잡습니다. 이는 모든 병력과 무기 그리고 물자의 수송을 최소 공격일로부터 일주일 전, 그러니까 시월 십삼일까지는 마쳐야 했고, 이는 계획을 세웠을 시점으로부터 시간이 약 한 달도 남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이전에 언급한 대로 과달카날에서는 그 사이에 공병들의 노력으로 작은 활주로가 하나 더 생겼고, 일본군과의 두 차례 큰 전투를 승리로 이끌면서 미군은 방어선을 공고히 했습니다. 당시 과달카날을 방어하고 있던 미 해병 제일 사단 병력은 제일 연대, 제오 연대, 그리고 제십일 연대 병력이 중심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합계 일만 오천 명에 달하는 이 병력들을 가지고도 해안까지 전체 방어선을 확실히 수비하기에는 병력이 모자란 면이 있어서 과달카날의 미군은 증원 병력이 절실했고 그 후보가 바로 해병 제일 사단 제칠 연대였습니다. 그리고 해병 제칠 연대의 과달카날로의 수송작전이 미 해군 항모부대의 엄호 속에 구월 초에 시작됩니다. 솔로몬 제도 남쪽에 위치한 과달카날의 미군에 대한 보급을 하려면 바누아투나 뉴칼레도니아의 미군 기지에서 보통 출발하는데요. 해병 제일 사단 제칠 연대 병력과 보급 물자를 실은 수송대도 이 루트를 따라 이동했습니다. 문제는 이 루트가 보기에도 뻔한 항로여서 일본군도 이곳을 타겟으로 많이 삼았는데요. 해병 제칠 연대가 과달카날로 오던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본군 전사총서 남동방면 해군작전 과달카날 전투편을 보면 쇼와 십칠 년 천구백사십이 년 구월 육일부터 십오일까지의 잠수부대 작전 경과도가 나와 있습니다. 과달카날 동쪽 해역에도 일본 잠수함들이 숨어있는 것이 보이고 과달카날의 남서방향 미군 기지로부터의 길목도 잠수함들이 지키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여러 척의 일본 해군 잠수함들 중 오늘 주목할 것이 바로 이 천구백사십일 년 사월에 취역한 기준 배수량 이천이백 톤급 이 호 제십구 호 잠수함입니다. 미 해군이 천구백사십이 년 구월 초까지 취역시켰던 항공모함 여덟 척 중에서 랭리가 인도네시아, 렉싱턴은 산호해 해전, 그리고 요크타운이 미드웨이 해전에서 격침되었고 레인저는 스펙이 일본 해군을 상대하기 어렵다고 판단되어 대서양에서 활약 중이었습니다. 나머지 네 척 세로토가, 엔터프라이즈, 와스프, 호넷이 태평양에서 일본을 상대하고 있었는데 천구백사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에 걸쳐 벌어진 동부 솔로몬 해전에 세로토가와 엔터프라이즈가 참전해서 엔터프라이즈는 폭탄 세 발을 맞고 시월 십육일까지 진주만에서 수리를 받습니다. 그리고 세로토가는 팔월 말에 일본 잠수함으로부터 어뢰 공격을 받고 구월 십이일에 정식 수리를 위해 진주만으로 떠나고 십일월에야 다시 복귀합니다. 따라서 미해병 제칠 연대를 과달카날로 수송하는데 호위를 맡을 항모는 와스프와 호넷 둘밖에 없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이 년 구월 십오일 오후 두 시가 넘은 시각, 미해병 제칠 연대를 실은 수송선단과 호위함들은 과달카날 남동쪽 지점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리고 수송선단 북쪽 약 백육십 킬로미터 지점에 항모 와스프와 호넷 그리고 호위함들이 있었는데요. 미국 항모들은 솔로몬 제도 근처에 있을 것이라고 추측된 일본 항모부대를 상대한 것이 더 큰 목표였습니다. 미 해군 중순양함 펜사콜라는 이때 두 척 항모 근처에 있던 호위함이었습니다. 오후 두 시 사십오 분경 펜사콜라는 이상한 광경을 목격하게 됩니다. 펜사콜라는 항모 와스프와 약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었는데요. 이때 당직 장교였던 벤 블리는 와스프에서 연기가 솟아오르는 것을 목격합니다. 그리고 와스프 주위에 항공기들이 둥둥 떠있는 것도 목격합니다. 흔히 이는 항공기 사고인 줄로 생각할 무렵 와스프에서 더 큰 연기가 치솟습니다. 펜사콜라의 당직 장교가 아무래도 무언가 이상하다고 생각할 무렵 근처의 호위함들로부터 어뢰 경보가 날라오기 시작합니다. 와스프의 연기는 바로 일본 잠수함에서 쏜 어뢰가 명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구월 십오일 오후 미군 항모부대가 있던 해역은 초속 이십 노트의 바람이 불고 있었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면 이렇게 영어로는 whitecap, 우리말로는 흰 파도, 백파가 생긴다는데요. 이런 경우 잠수함이 이렇게 잠망경을 올리고 다녀도 항적이 안 남아서 찾기 힘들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키나시 타카카즈 해군 소좌가 지휘하는 일본 해군 이 호 제십구 잠수함이 십오일 아침부터 미군 함대의 존재를 파악하고 추격하다가 오후 한 시 오십 분에 잠망경으로 미군 항공모함의 존재를 확인합니다. 키나시 함장과 이 호 제십구 잠수함은 이후 한 시간 동안 미군 함대에 계속 접근하고 오후 두 시 사십오 분 항모 와스프를 향해 어뢰를 발사했습니다. 키나시 함장의 잠수함이 오후 두 시 사십오 분 와스프를 향해 발사한 구십오식 어뢰는 총 여섯 발. 어뢰를 발사할 때 잠수함과 항공모함 간의 거리는 약 구백 미터에 불과했습니다. 그야말로 결정적인 위치까지 들키지 않고 접근하는 데 성공한 것인데요. 당시 와스프에는 호넷을 포함한 항모 전단을 지휘하던 리 노이즈 소장이 탑승하고 있었습니다. 어뢰가 오는 것을 본 노이즈 제독 옆에 있던 장교는 어뢰를 피할 수 없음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잠시 후 세 발의 어뢰가 와스프의 우현에 명중합니다. 여기서 세 번째 어뢰가 실제로 맞았는지에 대해서는 이견이 있습니다. 와스프에서는 어뢰 명중으로 인해 대규모 폭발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와스프가 첫 어뢰를 맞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의 모습입니다. 벌써 화재로 인한 연기가 많이 나고 항모가 우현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이 보입니다.
어뢰는 와스프의 항공유 저장고의 명중에서 함 전체에 큰 피해를 입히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전투가 예상되면 함내 급유 시스템은 항공유 대신 이산화탄소를 채워넣는데 이때는 전투가 예상되는 상황이 아니어서 그런 대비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폭발의 강도가 너무 세서 항공기들이 폭발 시 위로 떠올랐다가 아래로 떨어지면서 랜딩 기어가 파괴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출격 준비를 위해 폭탄 등을 탑재하고 급유가 된 항공기들이 차례로 유폭됐고 불은 계속 번져갔습니다. 불을 끄기 위해 필요한 급수 시스템도 망가져서 진화가 사실상 불가능해졌습니다. 어뢰를 맞은 뒤 이십오 분 정도 후인 오후 세 시 십 분까지 최소 삼 회 대규모 폭발이 이어져 엘리베이터가 튕겨나가기도 하고 함교도 큰 피해를 입어 지휘부가 피신해야 했습니다. 호위함들이 와서 물을 뿌려서 진화해 보려고도 했으나 와스프의 화재는 거의 전부 함내에서 일어난 것이어서 소용이 없었습니다. 결국 오후 세 시 이십 분 와스프 함장 포레스트 셔먼 대령은 퇴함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증언에 의하면 와스프는 독립기념일 폭죽처럼 모든 것이 폭발하는 중이었다고 합니다. 생존자 구조가 이루어지는 사이 와스프는 자침 결정이 내려지고 오후 일곱 시 팔 분 펜사콜라에 경고를 보냈던 구축함 랜스다운에서 어뢰 두 발을 와스프에 발사하지만 빗나가고 이후 발사한 세 발이 명중해서 와스프는 오후 아홉 시 침몰합니다. 와스프에서는 이천백여 명의 승조원 중 백구십삼 명이 전사하고 삼백육십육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금쪽 같은 항모 와스프의 침몰 이후에도 미 함대의 고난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후 제십구 잠수함이 처음 쏜 세 발의 어뢰 중 두세 발이 와스프에 명중하고 같이 발사된 나머지 세 발 중 한 발은 구축함 오브라이언의 명중에서 피해를 줬고 또 한 발은 거의 십 킬로미터를 항진해서 전함 노스캐롤라이나에 명중합니다. 오브라이언과 노스캐롤라이나 모두 큰 피해는 입지 않지만 키나시 함장의 이 호 제십구 잠수함은 어뢰 여섯 발을 발사해 항모 한 척을 침몰시키고 다시 두 개의 명중탄을 서로 다른 두 척의 함선에 내서 보기 드문 큰 성과를 거두게 됩니다. 키나시 함장은 계속 공격 위치에 머물다가 와스프의 격침을 확인하고 전문을 보냅니다. 이렇게 와스프가 침몰함으로써 미 해군은 태평양 전선에서 사용 가능한 항공모함이 호넷밖에 남지 않았으며 이런 상태는 시월 십육일에 진주만에서 수리를 마치는 엔터프라이즈가 돌아올 때까지 지속됩니다.
터너 제독은 이제 해병 제칠 연대를 싣고 있는 수송선단에 대해 고민에 빠졌습니다. 항모 호넷도 와스프의 생존자와 항공기를 싣고 후방으로 돌아가서 수송선단에 대한 항공 엄호는 바랄 수가 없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잠시 주저하던 켈리 제독은 와스프 침몰 다음 날인 구월 십육일 오후 세 시 위험에도 불구하고 수송선단에 다시 과달카날을 향해 항진하도록 명령합니다. 전날 밤에 일본은 아오바지대 제일 대대 약 천 명의 병력을 과달카날에 상륙시켰습니다. 켈리 제독의 용기 있는 결정 덕분에 구월 십팔일 아침 일곱 시 수송선단은 무사히 과달카날에 도착합니다. 과달카날에 새로 도착한 병력은 해병 제칠 연대 사천이백육십이 명, 여기에 해병 제십일 연대 제일 대대 지원 포병 전력도 같이 상륙했고 삼천팔백이십삼 드럼 분량의 연료와 백사십칠 대의 차량, 그리고 천십이 톤 분량의 식량도 함께 수송되었습니다. 또한 과달카날 상륙 이후 처음으로 대량의 탄약 보급이 이루어졌습니다. 수송선단은 이른 저녁 미군 부상병과 일본군 포로 여덟 명을 데리고 과달카날을 떠났고 에드슨 능선 전투에서 소모된 제일 낙하산 대대 잔여 병력도 같이 철수되었습니다. 아직 가와구치 지대가 정글에서 힘든 퇴각을 하고 있을 무렵 미군으로서는 그야말로 시의적절한 대규모의 보급이 이루어진 것인데요. 이제 과달카날을 방어하는 미군 병력은 만 구천이백 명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비록 항공모함 한 척은 침몰했지만 미군은 과달카날에 앞으로 닥칠 전투에 대비해 정말로 귀중한 전력 보강을 성공적으로 해냈습니다. 이 지도에는 제칠 연대가 보강된 이후에 과달카날 미군 기지의 수비 계획이 나와 있습니다. 이전보다 수비에 훨씬 좋아진 상황을 이용해 전체 구역을 열 개로 나눈 것이 보입니다. 능선 전투 이후 보강으로 당시 과달카날의 미군은 보병만 열 개 대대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 중 칠 개 대대가 남쪽과 동쪽에 배치되었고 해안방어부대는 평소에는 다른 업무도 병행이 가능해서 전체 상황에 여유가 생겼습니다. 그리고 일 개 레이더 대대가 계속 있었고 일 개 Defense Battalion 수비대대, 네 개 포병대대에 캡터스 항공대까지 과달카날의 수비는 체계를 어느 정도 갖추었습니다. 또한 제오 연대장 리로이 헌트 대령이 미국으로 떠나고 그 자리는 이제 메릿 에드슨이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준비를 바탕으로 해병 제일 사단장 밴더그리프트 소장은 이른바 적극적인 방어, 액티브 디펜스를 생각하게 되고 수동적으로 수비만 하는 것에서 벗어나 일본군에 대한 공격 계획을 짜게 됩니다. 이제 또다시 벌어지게 될 과달카날에서의 미군과 일본군의 전투, 앞으로의 진행 상황 계속됩니다.